백수야, 지금 단수돼서 물 안 나오니까 목욕탕 다녀와라.
이른 아침부터 왜 목욕탕이야? 귀찮으니까 내일 갈게.
내일 같은 소리 하네. 네가 지금 오물이지 사람 새끼냐? 당장 안 가?
안녕하세요. 저는 취준생인 김백수입니다. 집에서 뒹굴, 아니 공부하다가 간만에 목욕탕에 갔는데요.
저 아저씨 노숙자 같은데.
레알 꼬질꼬질 냄새 실화냐?
요즘 취업 준비로 바쁘다 보니 한동안 못 씻어서 그런지 제가 좀 꼬질했나 보더라고요. 다행히 시간대가 애매해서인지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간단한 샤워를 마친 뒤 탕에 들어가서 뜨끈하게 앉아있는데, 음? 내 또래쯤 돼 보이네. 쟨 취업은 했을... 헉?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물론 정말 가끔 지금처럼 이른 시간대에 여자애기를 데려와서 씻기는 아빠나 할아버지가 있긴 한데요. 방금 들어온 아이는 좀 평소에 보던 애기들보다 성장이 빠른 것 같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남탕 특성상 서로 무관심한 척하고 있는데
오, 쟤 일 년 뒤에 몸매 쩔 듯.
미친, 애기한테 뭔 소리냐?
애기 맞아? 요즘 애들 발육 장난 아니네.
아까 그 무개념 애들이 성희롱 발언을 하는 거였습니다. 게다가 제 근처에 있던 아저씨는 끈적한 눈길로 여자애를 훑어보시더라고요. 애기 아빠는 위기를 느꼈는지 얼굴이 붉어지면서 한 소리 하려고 했는데 애기가 눈에 거품이 들어갔는지 막 울기 시작했습니다. 당황한 애기 아빠는 어쩔 줄 몰라 했는데 중딩들은 더 놀리기 시작하고 아저씨는 이때다 싶었는지 더 노골적으로 보는데 예라이 모르겠다! 평소 정의감이 투철하던 저는 탕에서 뛰쳐나와 들고 온 긴 수건을 집었습니다. 그리고
으악, 뭐야?
씨발 눈갱!
제가 가려준 틈에 애기 아빠는 얼른 애기를 씻기고 후다닥 나갔습니다. 저는 왠지 모를 창피함과 뿌듯함을 함께 느끼며 목욕을 마쳤는데요.
저기, 아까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경황이 없어서 지금 인사드리네요.
알고 보니 애기 엄마가 아파서 혼자서 애기 씻기러 오신 거더라고요. 애기는 예상한 대로 또래보다 성장이 빠른 편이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애기 아빠가 사라지고 저도 나갈 준비를 하는데 아까 그놈들이잖아.
으악! 아씨, 어떤 새끼야?
우리 엄마 새끼다. 왜? 아저씨, 그 눈깔 조심 좀 합시다.
예, 예?
다 큰 어른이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한 번만 더 그러다가 나한테 걸리면 뒤질 줄 아셔? 저는 그렇게 목욕탕을 나왔습니다. 여전히 방구석 백 취준생이긴 했지만 목욕도 개운하게 하고 모처럼 좋은 일도 한 것 같아서 보람 있는 날이었답니다.